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직원분하고 최근에 부동산 육이칠 대책에서 주택시장이 많이 영향을 받고 있다고 나오고도 있고, 실제로 대출 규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 채널 취지가 그 수익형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이번 대출 규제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내용들을 한번 대화로서 한번 풀어볼까 하는데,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피스텔 및 그 주거형 수익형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내용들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내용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육이칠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한 달 정도 지났잖아요.
네네. 네.
그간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던 내용 중 몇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네.
그중 첫 번째로 어, 육이칠 대책의 핵심 내용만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육이칠 대책, 요번에 나온 대책, 뭐, 사실 내용은 너무 다 알려져 있죠. 내용은 많이 알려져 있고, 뭐, 그거잖아요. 대출에 대해서 다주택자 더 이상 주택담보대출을 해주지 않는다. 대출을 허용해서 주택 추가 구입에 대해서는 해주지 않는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 이 부분 때문에 이제 투자 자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투자를 할 때 주택법상의 주택은 대출이 안 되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집합건물법상의 업무시설이란 말이죠. 그래서 대출 규제를 받지 않는다 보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풍선 효과로 이제 이쪽에 자금이 몰리지 않을까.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혀 다른 투자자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오피스텔로 많이 갈까에 대해서 살짝 의문입니다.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아파트를 대체한 오피스텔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강남권의 타워팰리스라든가 뭐 목동에 있는 트라팰리스 같이 실제로는 아파트처럼 사용하지만 아파트가 아니어서 대출 규제를 받지 않는 그런 특수한 상황의 오피스텔들은 분명히 혜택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오피스텔 시장으로 이게 옮겨갈 것 같다, 이렇게 보면 어려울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목적이 아닌 이제 이 주택 이상 대출이 제한이 되고, 일 주택자의 경우도 이제 육억까지 한도를 제한을 하고, 또 만약에 대출을 받아서 주택을 구입하면 육 개월 내 전입 의무가 있다 보니까 이제 투자처로서의 주택은 대출을 철저하게 규제하겠다라는 게 이번 정부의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택 구입 시에 과도한 대출도 역시 줄인다. 사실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많은 분들이 자기 소득에 대해서 너무 무리한 내 집 마련을 통해 하다 보니까 어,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주택 시장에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정도의 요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향후에 정부의 대책이 좀 더 강화될 여지도 있어 보이는데, 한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주택임대사업자들 그리고 오피스텔에는 그래도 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 하지 그렇다고 풍선 효과가 일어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다른 데 투자처로 갈 돈이 그래도 오피스텔 시장에 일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정도는 영향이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 말씀해 주신 거 들으면서 잠깐 생각이 든 건데, 그럼 지난 몇 년간 많이 언급되었던 영끌이라든지 갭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는 좀 하기가 어려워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네. 네네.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 시장에서는 영끌이나 갭투자 이런 거는 실제로도 법적으로도 대출을 어차피 못 받으니까 영끌 자체가 불가능해졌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갭투자는 이제 대출을 받지 않고 전세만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가능은 하겠죠. 가능은 하겠지만 이제 정부에서 또 다른 대책 중에 하나로 이제 보유세를 강화하는 취지로 요번에 지금 추진되고 있다라고 소식이 들려오는 게 종합부동산세 공시 이제 주택가격 이제 현실화율을 반영해서 그동안 육십 퍼센트를 적용했던 가격을 팔십 퍼센트까지 올려서 세금을 좀 늘리겠다라는 방안이 나오는 걸 봐서는 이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하면은 투자로서의 주택, 다주택자도 투자하기는 좀 어려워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론에서 이번 정권이 부동산에 과도하게 그동안 집중돼 있던 이런 힘을 좀 빼고 주식시장으로 자금을 유도하려고 한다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네. 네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금융시장으로서의 자금이 옮겨가는 방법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또 그렇게 좀 가야 된다라는 생각하고 위험자산관리, 위험운영 방안에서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다만 제가 이제 포인트를 두는 건 금융시장의 금융상품의 장단점이 있어요. 금융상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특히 주식시장 쪽을 많은 분들한테 그 주식시장과 수익형 부동산을 저는 그동안 많이 비교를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주식형 펀드나 저도 펀드를 많이 취급을 해왔고 실제로 지금 저도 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펀드 상품을 계속 가지고 있는데, 주식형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건 좀 아셔야 돼요. 현재 시점 주가지수 굉장히 좋죠. 단기간에 뭐 이십 퍼센트씩 오르기도 하고 장점이 많았는데, 주식시장은 제가 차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뭐 제가 주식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런 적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 십이월에 코스피 지수가 천구백칠 포인트를 했다가 딱 십 개월 뒤 이천팔 년 리먼 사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천팔 년 시월에 최저 팔백구십이 포인트까지 떨어지는 걸 경험을 해봤어요. 이건 뭐냐면 거의 십 개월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운 게 어떤 종목의 리스크가 아니라 시장 리스크로 빠질 수 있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예요. 물론 단기적으로 이익을 크게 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본다 한다면은 우리가 상승과 하락장 예측하기 어렵다 한다면은 일반인들 주식시장에 접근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단기 변동성, 변동성이 크다는 거.
반면에 그러면 장기 투자는 무조건 이익이었느냐? 이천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십 년을 보였다 한다면 사실 주식시장이 조금 그래도 오르긴 올라서 이천사백육십칠 점 사구 포인트, 십 년 뒤에 한 오백 포인트 정도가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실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 십 년을 그냥 누적적으로 갖고 있다고 한다면 약 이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고, 연평균 수익률 따지면 이 점 구삼 퍼센트 정도니까 사실상 금리 이상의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장단점이 있는데 단, 단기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가 자금을 좀 어, 공격적으로 운영한다 한다면 요즘 같은 시기에 같이 운영을 하면 좋겠지만, 이래도 몰빵보다는 좀 자산 배분을 통해서 부동산과 같이 가져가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이 이 주식시장과 같이 가져가기에는 되게 좋은 투자 상품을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특히 최근에 준주택 오피스텔 같은 경우 세제 혜택 완화 기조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뭐 주택수에서 제외해주고 또 육 년 단기 임대사업자도 적용을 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금을 좀 배분할 수 있다 한다면 금융자산과 수익형 부동산 같이 가져가면 훨씬 더 좋은 투자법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주식시장, 즉 금융상품 투자를 활성화하겠다는 정부의 취지는 알겠지만 그간 부동산을 쭉 해오시던 분들에게는 이 주식 특유의 변동성이 조금 어렵다, 좀 투자가 망설여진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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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래서 혹시 부동산 카테고리 안에서 지금 규제가 많이 집중되고 있는 주택, 그러니까 아파트가 아닌 다른 대안은 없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셨고요. 또 아까 말씀해주신 오피스텔이 한 대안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를 배분하자라는 취지를 예전부터 갖고 있었고 지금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어, 금융상품과 서울의 오피스텔 한번 비교해봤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사람들이 뭐 상가나 상업용 부동산 투자하기에는 경험치가 적고 두렵기도 하고 해서 그나마 우리가 임대사업용 부동산으로 고려를 하는 게 서울의 오피스텔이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싶은데, 제가 서울의 오피스텔들 현재 수익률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수익률 조사를 해봤는데 최근에 마포의 오피스텔 하나와 강남의 오피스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는지 한번 한 물건씩 조사한 물건들을 토대로 보면, 마포의 전용 면적 한 다섯, 여섯 평 좀 안 되는 오피스텔이 한 지금 매매가 일억 삼천육백 정도 합니다. 근데 이게 월세가 그동안 시장이 계속 오르면서 이천십사 년 준공된 거니까 그래도 십 년 조금 넘은 이런 오피스텔이에요. 뭐 임대보증금이 천에 칠십오만 원 월세를 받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어느 정도냐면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를 더하고 중개수수료까지 감안을 해도 약 육 점 칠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게 마포에 있는 원룸형 오피스텔이에요.
강남에 있는 원룸형 오피스텔도 제가 복층형으로 이천팔 년 준공된 오피스텔, 이건 실제 저희 투자 사례인데 매매가 이억 오백짜리가 월세가 구십만 원씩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천팔십만 원 연 수익률 따지면 중개수수료나 기타 뭐 취득세까지 다 감안하더라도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강남에서도 나와요. 그래서 지금 원룸형 오피스텔들을 투자 대안으로 가져간다면 금융상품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금융상품 비교를 해보면 현재 서울의 오피스텔들, 원룸형 오피스텔들을 보면은 한 오에서 육 퍼센트대 수익률 나오는 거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특히 이천 년도 이후에 지은 오피스텔, 그러니까 한 연식으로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된 오피스텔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런 오피스텔 잘 보다 보면 수익률도 양호한데, 주식형 금융상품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뭐 삼십 퍼센트씩 수익률 나오고 하죠. 대신 또 안 좋을 때는 되게 수익률이 낮을 수도 있어요. 기대 수익률은 서울 오피스텔 오에서 육 퍼센트대, 주식형 금융상품은 이에 삼십 퍼센트대 차이가 있는데, 일단 오피스텔 장점은 소액 투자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월세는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임대 수익률이 같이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헤지를 해줬죠. 반면에 주식형 금융상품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돈을 찾으려고 할 때 바로바로 환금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또 시장 여건이 좋을 때, 요즘처럼 시장이 좋을 때는 고수익도 가능합니다. 반면에 단점이 있죠. 오피스텔은 어, 내가 팔고자 할 때 아무래도 아파트나 주식에 비하면 확실히 환금성이 떨어져요. 그리고 초기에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가 적용되다 보니까 초기 비용이 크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반면 주식형 금융상품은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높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리스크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형 펀드의 가장 큰 단점, 배당 성향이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률과 비교해보는 배당 차익 자체가 적다 보니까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포트폴리오를 배분해서 같이 가져가는, 그러니까 우리 선진국형에서 금융상품이 한 사십 퍼센트, 부동산이 한 육십 퍼센트 가져가는 이런 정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건 이상적인 모델이고, 우리나라 분들은 너무 내 집의 자산이 비중이 높다 이렇게 가져갈 수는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처로서 한 이, 삼억 정도 투자를 한다면 배분을 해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서울 오피스텔과 주식형 금융상품의 단점을 갖다가 보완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서울 오피스텔의 환금성이 떨어지거나 매매 차익이 잘 안 오른다라는 단점을 대안하는 방법이 열 평 이상 투룸 정도 오피스텔들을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대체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주식형 금융상품의 높은 변동성을 대안을 찾는다면 채권을 좀 포함한 자산 혼합 배분 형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파트와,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 오피스텔과 주식형 금융상품 비교를 해봤는데, 어, 투자처로서 어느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이런 배분하는 방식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피스텔 투자 시 좋은 매물을 찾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 오피스텔 투자에 좋은 매물 찾는 포인트, 저는 딱 크게 몇 개 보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서울의 역세권 도보 오 분 이내에 있는 오피스텔을 첫 번째로 포인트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최소한 삼백 호실 이상의, 어, 자주식 주차를 갖춘 오피스텔. 왜냐하면 이게 이제 환금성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즘은 제가 이제 좀 보는데 연식은 그래도 최소한 이십 년 이내 연식. 너무 오래돼도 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 분양, 신규 분양 물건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너무 높은 분양가에 적용되는 오피스텔들은 또 수익률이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건 정말 나중에 복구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익 이런 부분들 너무 높은 가에 사지 않는 방법, 요런 한 요 정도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 물건을 찾으면은 아직 서울에도 투자할 오피스텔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피스텔 투자도 하나의 대안으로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